자, 이걸로 일단 열 개씩 까서 해서 가겠습니다. 컬렉션 올립니다. 이거, 이거, 저만. 이거 두 개 칠 강까지. 이게 진짜 여러분 편하게 돼 있지 않아요? 다 깨지네, 씨. <laughs> 이게 컬렉, 이게 표시가 뭐냐면요. 여기 책 열린 게 컬렉션에 들어갈 아이템이라는 거야. 그래서 방금 제가 한 것처럼 이렇게 막 컬렉션 들어가서 예를 들어 뭐 이 장비를 눌러가지고 컬렉이 있는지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거를 강화를 눌러놓으면 얘는 육 강 하면 컬렉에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 세 개. 얘는 칠 강 필요한 거고. 그러면 육 강을 해서 넣어주고 편하죠? 이제 또 이건 칠 강 가야겠죠? 뭐 이런 식으로 가지고. 아, 오류가 많아요? 아, 깨지네, 씨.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. 그리고 강화 눌렀을 때 없는 것들은 이제 안 들어가는 거다. 이미 다 한 것들은 여기 회색으로 돼 있죠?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럼 얘네는 그냥 다 갈아주면 되겠죠? 이렇게. 이렇게 구분하면 좋아요. 안 뜨는 거는 컬렉이 완료된 거인 것 같아.